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음 주에는 날씨가 좀 따뜻해진다니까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요. 택배 가능한 다육이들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찬찬히 보시고 문자로 주문 주세요. 어, 택배 어, 조건은 자막으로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레드 스핀입니다. 레드 스핀은요, 어, 쌩얼이 철화로 많이 가는 아이인데요. 지금 철화도 있고 쌩얼도 있고 그러기는 해요. 그래서 어떤 걸 보내드려야 될지 대략 난감하기는 합니다. 요 한 판에 있는 아이들이 전부 다인데요. 음, 그냥 제가 이뻐 보이는 걸로 골라드려야 될 것 같아요. 레드 스핀 만 이천 원이었습니다. 어, 지금 요렇게 물 들어와요. 이런 식으로. 요건 좀 덜, 물이 덜 들긴 했는데 만 이천 원씩 드릴게요. 레드 스핀. 아이시 핑키입니다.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아이고, 사이즈는 종자포트에 있는데 밖으로 나와서 굉장히 크고 좋아요. 그 다음에 목대가 아이고, 에그머니나 이렇게 굵답니다. 두툼한 아이시 핑키 가격 사천 원입니다. 빅토리입니다. 사이즈 칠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 좋아요. 요 아이 가격 요 사이즈면 대략 한 육천 원 정도 받는데 삼천 원씩 드릴게요. 저희가 키운 거라 가격을 착하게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드는 빅토리 삼천 원이었습니다. 메비우스 금입니다. 메비우스 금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이렇게 칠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 예쁜 메비우스 금 가격 팔천 원이었습니다. 사라보니 슈퍼클론입니다. 칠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사이즈 요 정도 되고요. 색감이 너무너무 화려한 사라보니 슈퍼클론 가격 팔천 원입니다. 야생 콜로라타입니다. 가격은 삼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대략 요 정도 돼요. 간혹가다 이렇게 겉잎장이 터진 거 갈 수도 있어요. 요거 겉잎장 떨어져 나가면 되는데요. 제가 예뻐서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보시면 조금 사이즈는 작은데 겉잎장이 깨끗한 아이들보다 요런 아이가 더 이뻐서 요 아이를 보내드릴 수도 있어요. 야생 콜로라타 삼천 원이었습니다. 케라리언입니다. 사이즈 좋아요. 요 아이도 물들면 굉장히 예쁘죠. 보라보라하고 가격 사천 원입니다. 사이즈 좋아요.
에비뉴입니다. 에비뉴 종자포트에 있고요. 사이즈는 크진 않은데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목대도 두껍고 이렇게 가격은 팔천 원이에요. 사이즈 크지 않아요. 이렇게 동전하고 비교해 보세요. 패트리시아입니다. 가격은 육천 원이고요. 수량은 여기 있는 게 다예요. 이 아이 물들면 굉장히 예쁩니다. 사이즈 동전하고 비교해 보세요. 패트리시아 육천 원이었습니다. 플로리디티입니다. 가격은 육천 원이고요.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고 사이즈는 대략 요 정도 돼요. 색감이 너무 예쁜 플로리디티 육천 원이었습니다. 글램핑크입니다. 글램핑크 가격은 팔천 원인데 어, 사이즈가 조금 들쭉날쭉해요. 좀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무겁거든요. 칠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요거 오늘 육천 원씩 드려볼게요. 글램핑크 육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 칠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 대략 요 정도 됩니다. 라탐입니다. 라탐 칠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 사이즈 대략 요 정도 되고요. 가격은 사천 원이에요. 요 정도 사이즈 됩니다. 라탐 사천 원이었습니다. 스틸아트입니다. 거의 일 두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두는 지금 두 개 정도 있네요. 요 아이가 육천 원인데요. 물을 지금 먹을 때가 돼서 약간 말랑말랑한데 실물 예뻐요. 고급스럽고 색감도 과하지 않고 잎장이 엽성이 넓어가지고 예뻐요. 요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키워보셨으면 좋겠어요. 스틸아트 육천 원이었습니다. 제이드 스타입니다. 지금 물을 줘야 되는데 겨울이라 좀 물을 굶겼더니 아이들이 좀 쪼그라져 있는데요. 칠 센티미터 화분이고 사이즈는 물 주면 좀 팡 일어날 거예요. 오천 원이에요. 제이드 스타 가격 오천 원이었습니다. 샤이키입니다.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샤이키는 약간 이렇게 색감이 조금씩 달라요. 조금씩 조금씩 다른데 나름대로 다 예쁜 것 같아요. 사천 원이에요. 샤이키. 손톱 끝 좀 보세요. 예쁘죠? 제가 입금 순으로 예뻐 보이는 아이부터 챙겨서 보내드릴게요. 시모야마 콜로라타입니다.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대략 요 정도 돼요. 요, 요 아이도 물들면 요렇게 예뻐요. 지금 물을 굶겼더니 약간 쪼그란데 물 주면 굉장히 사이즈도 커지고 예뻐질 거예요. 시모야마 콜로라타 사천 원이었습니다. 파이어필라입니다. 파이어필라 가격 사천 원이고요. 이 아이도 물들면 색감이 너무 예쁜 파이어필라 사천 원이에요. 저희가 농장이 가격이 좀 착한 건 아시죠? 사천 원이었습니다. 신디입니다. 신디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칠 센티미터 화분에 있어요. 이 아이도 받아서 조금 물을 주세요. 가격 팔천 원이고요. 신디였습니다. 골드 로즈 젤리입니다. 아, 이 아이 진짜 얼굴이 어마무시합니다. 조금 요건 삼 두인데요. 자구가 삼 두짜리도 막 달려 나올 것 같아. 왜 이렇게 얼굴을 많이 달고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예쁘죠? 가격은 만 오천 원이에요. 큰 화분에 심어 놓으면 엄청난 군생을 이룰 것 같아요. 얼굴 많은 아이부터 보내드릴게요. 골드 로즈 젤리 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코바니입니다. 코바니 영상에 보이는 게 다예요. 몇 개 안 남아서 저렴하게 드려요. 육천 원씩 드릴게요. 요런 아이는 안 보내드려요. 최소한 삼 두 이상은 보내드리고 싶은데 없으면 요 위드가 갈 수도 있어요. 코바니 이쁜 거부터 드릴게요. 육천 원이었습니다. 플로라입니다. 사이즈는 요 정도 돼요. 동전하고 비교해 보세요. 엽성이 굉장히 널찍널찍하니 예뻐요. 플로라 물 주면 얘도 팍 커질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다육이가 지금 물이 고파요. 플로라 가격 육천 원에 드릴게요. 명품창 가르시아입니다. 이두 이렇게 분지도 하고 일두도 있고 그런데 요 아이는 아주 유난히 크네요. 가능하면 이두부터 보내드릴게요. 가격은 만 육천 원이었습니다. 가르시아. 찰스톤입니다. 가격은 육천 원이고요. 사이즈 보세요. 칠 센티미터 화분인데 사이즈 좋습니다. 찰스톤 육천 원이었습니다. 애플파이입니다. 애플파이 가격은 육천 원이고요. 여기 영상에 있는 아이가 다예요. 칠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예쁜 아이부터 챙겨 보내드릴게요. 애플파이 육천 원이었습니다. 실루앙스입니다. 가격은 삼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대략 요 정도 됩니다. 종자포트에 있어요.
라즈아가입니다. 라즈아가 이쁜 건 다 아시죠? 삼천 원씩 드릴게요. 라즈아가 물들면 굉장히 예쁘답니다. 라즈아가 삼천 원이었습니다. 로제스타입니다. 가격은 만 원이고요. 이 두 뭐 일 두 이런데 가급적이면 얼굴 많은 아이부터 챙겨서 보내드려 볼게요. 로제스타. 사이즈는 크지는 않은데 색감이 너무너무 예쁜 로제스타 가격 만 원이었습니다. 사랑과 전쟁입니다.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색감이 어마무시하게 그냥 진하게 검붉게 들어와 있네요. 사랑과 전쟁 팔천 원이었습니다. 샤롤로즈입니다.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짱짱 묵어서 예뻐요. 입금 순서대로 요 이 두부터 챙겨서 보내드릴게요. 요거 없으면 일 두로 갑니다. 샤롤로즈 사천 원이었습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입니다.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색감이 영상에 예쁘게 안 나오네요. 굉장히 예쁘거든요. 어메이징 그레이스 사천 원이었습니다. 골드 젤리입니다. 골드 젤리 육천 원이고요. 사이즈 대략 요 정도 됩니다. 골드 젤리 육천 원이었습니다. 알바 뷰티입니다. 묵어서 색감이 굉장히 예쁜 알바 뷰티 이천오백 원씩 드릴게요. 애플라임입니다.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대략 요 정도 돼요. 어, 군생을 원하시면 군생 달라고 말씀하셔도 돼요. 가능한 군생이 있으면 드리고 나중에 군생이 없으면 어, 일 두짜리 드릴 건데 영상에 보이는 게 다예요. 애플라임 가격 팔천 원이었습니다. 아이코이리스입니다. 가격은 삼천오백 원이고요. 이 동전하고 비교해 보시면 사이즈는 크지 않은데요. 단단하게 묵었어요. 아이코이리스 삼천오백 원입니다. 묵은둥이 달맞이에요. 가격은 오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대략 요 정도 됩니다. 색감이 요 아이는 이렇게 과하지 않고 이렇게 예쁘게 들어요. 옥빛으로. 스타마크입니다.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요 정도 돼요. 크고 예쁜 아이부터 보내드릴게요. 완전히 묵어가지고 돌덩이입니다. 돌덩이. 스타마크 사천 원이었습니다. 연화입니다. 연화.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이 아이도 뭐 일 두, 이 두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특별한 말씀 없으시면 제가 예쁜 걸로 보내드릴게요. 아우, 색감 너무 예쁘죠? 연화 가격 팔천 원이었습니다.
퓨어러브입니다. 가격은 육천 원이고요. 완전히 짱짱해요. 짱짱하게 묵은 퓨어러브 육천 원이었습니다. 티볼리에요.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수량은 이렇게 몇 개 남지 않았어요. 이렇게 조그민 아이들은 잘 안 올려드리는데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올려서 많이 올려드리려고 일단 찍고 있습니다. 티볼리 팔천 원입니다. 요 아이도 너무 예쁘죠? 블루 라즈라는 아이인데요. 블루엘프 교배종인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다 목대가 굵어요. 가격은 오천 원이고요. 칠 센티미터 화분에 있어요. 수량은 여기 보이는 게 다입니다. 블루라즈 오천 원이었습니다. 샤니입니다. 샤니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칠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데 사이즈는 대략 요 정도 돼요. 어, 칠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차진 않았으니까 사이즈는 그닥 크진 않은데 묵어가지고 너무 예뻐요. 색감이 이렇게 예쁜 샤니 팔천 원입니다. 파스텔인데요. 파스텔이 지금 저희가 많이 많이 골라들 가시고 거의 일 두짜리가 이렇게 남아 있어요. 뭐 이 두도 있기는 한데 거의 일 두로 보시면 되고, 여기 보이는 수량 어, 좀 똘똘한 애들 골라서 몇 개 안 되는데 이천 원씩 드려볼게요. 여기 있는 아이들 파스텔 이천 원씩 드릴게요. 쉐린입니다. 가격은 구천 원이고요. 색감이 이렇게 예뻐요. 사이즈도 크고요. 쉐린 구천 원이었습니다. 홍해입니다. 홍해. 이 아이는 한 세 개 합식해도 예쁠 것 같아. 목대가 굵어요. 이것도 묵어가지고 하엽을 조금 떼, 떼내면 이렇게 목대가 굵답니다. 홍해 사천오백 원이었습니다. 레드콘인데요. 이렇게 다섯 개 남았어요. 사이즈 좋아요. 오천 원씩 드려요. 이 아이 좀 삐딱하긴 한데 가격 대비 매우 좋습니다. 레드콘 오천 원씩 드릴게요. 딥레드입니다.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삼 두짜리는 요거하고 저 뒤에 이 두밖에 없어요. 아, 두 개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두짜리가 이렇게 있네요. 딥레드 사이즈 좋아요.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쁘죠? 팔천 원씩 드릴게요. 마디바입니다. 마디바 이천오백 원씩 드릴게요.
사이즈 요 정도 됩니다. 마디바 이천오백 원이었습니다. 레드탑입니다. 레드탑. 요 아이 지금 저희가 팔천 원씩 팔던 건데 육천 원씩 드려볼게요. 이렇게 목대도 적당히 있고요. 좋은 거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긴 할 건데 얼굴 많은 아이부터 이렇게 자구가 뿜뿜 나오기도 하고 물들면 너무 예쁜 레드탑 팔천 원인데 육천 원씩 드려볼게요. 안젤라입니다. 여기 영상에 보이는 수량이 다예요. 육천 원이고요. 사이즈 요 정도 돼요. 안젤라였습니다. 석영입니다. 석영 저희가 만 원씩 판매하다가 지금 남은 아이 오천 원씩 드리는데요. 가격 대비 너무 좋아요. 석영 오천 원씩 드릴게요. 이쁜 것부터 골라드립니다. 러우입니다. 러우. 러우가 이렇게 쌩얼도 있고요. 이렇게 철화도 있고 한데요. 목대가 이렇게 굵어요. 사이즈도 좋아요. 가격은 만 원씩이고요. 제가 풍성하고 이뻐 보이는 아이들부터 보내드릴게요. 아, 탐스럽고 너무 예쁘네요. 러우 만 원씩이에요. 레드길바입니다. 원종 레드길바 삼 두 기준으로 만 원씩 드립니다. 너무 이쁘죠? 응. 원종 레드길바 삼 두 만 원이었습니다. 원종 엘리자베스입니다. 가격은 팔천 원인데요. 사이즈가 어, 어디 갔나? 얼른 나와봐라. 여기 있다. 이렇게 오백 원짜리 동전하고 비교하시면 요 정도 되고요. 저희가 원종 레드길바가 육천 원짜리가 있는데 몇 개 안 남아서 그거는 참 올려드리기 뭐해서 그냥 이렇게 팔천 원짜리 이렇게 올려드려요. 비교해 보세요. 묵은둥이 아모르파티예요. 어, 몇 개 없네요. 요 아이도 지금 요거 육천 원씩 저희가 계속 드리고 있잖아요. 지금 수량이 이렇게 요 정도 남아 있어요. 완전히 묵어가지고 짱짱한 아모르파티 육천 원에 드릴게요. 실루엣 군생 저희가 만 원씩 드리고 있어요. 사이즈는 요 정도 되고요. 이렇게 삼 두짜리도 있고 오 두짜리도 있고 한데 이렇게 오 두짜리는 얼굴이 작고 삼 두짜리는 얼굴이 이렇게 크고 합니다. 요 아이들 만 원씩 드릴게요.
온슬로우입니다. 이 아이들 지금 만원씩 드릴 거고요. 사이즈 굉장히 크고 좋습니다. 머리 많은 아이부터 가급적이면 보내드리는데 요 아이는 지금 사 두인데 이렇게 얼굴이 작고요. 요 아이는 삼 두인데 크고 그래요. 제가 봐서 예뻐 보이는 걸로 보내드릴게요. 온슬로우 만원이었습니다. 샬몬입니다. 육천 원씩 드리는데요. 많이들 골라가셔서 얼굴이 조금 들쭉날쭉하기는 하네요. 색감은 이렇게 예쁘게 물드는 샬몬. 일단 고를 때 제가 좀 신중을 기해서 골라볼게요. 육천 원이었습니다. 피치걸이에요. 지금 이 두짜리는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되나? 그 정도 되고 여섯 개 요거까지. 일 두, 일 두는 사천 원, 이 두는 오천 원 이렇게 판매하고 있거든요. 얼굴이 제 손바닥하고 비교해봐서 굉장히 크고요. 두툼두툼해요. 백봉하고 닮았는데 백봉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에요. 어, 굉장히 크고 좋아요. 이뻐요. 탐스러워요. 탐스러워. 피치걸 일 두 사천 원, 이 두 오천 원이에요. 별 말씀 없으시면 일 두로 간주하고 일 두짜리 보내드릴게요. 양진이에요. 영상을 찍으려고 다 모아놨습니다. 저희가 요거 오천 원씩 드리잖아요. 자구가 속에서 뿜뿜 나와요. 큰 화분에 옮기면 자구 엄청 달릴 것 같아요. 아이고, 오천 원이면 괜찮아요. 양진. 지금 요 아이는 엉성해 보여도 이렇게 속에서 또 자구가 막 달려 나온답니다. 양진 오천 원씩 드립니다. 간도리스 철화인데요. 요 아이들 약간 사이즈가 들쭉날쭉하긴 한데 가격 파격적으로 드려볼게요. 사천 원씩 드릴 거예요. 지금 여기 조금 큰 간도리스가 있는데 이렇게 물들면 굉장히 예뻐요. 간도리스 철화 사천 원씩 드려, 드려볼게요. 신데렐라입니다. 신데렐라 저희가 한 몸 위주로 팔았는데 지금 판매하다 보니까 한 몸이 아닌 아이들도 있고 해가지고요. 사천 원씩 드릴 거예요. 사이즈 좋아요. 색감도 예뻐요. 신데렐라 물이 더 들고 덜 들고 차이는 있어요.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덜 들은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저 안쪽에 있는 아이들은 좀 덜 들었고요. 이렇게 해가 잘 드는 데 있는 아이들은 더 들긴 했는데요. 어쨌든 사천 원이면 괜찮아요. 제가 예쁜 것부터 보내드릴게요. 신데렐라 사천 원에 드릴게요. 골든 베어입니다. 가격은 오천 원이고요. 색감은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물드는 아이도 있고 이렇게 물드는 아이도 있고 실물이 예뻐요. 이렇게 가격 오천 원씩 드릴게요. 골든 베어였습니다. 에둘리스입니다. 에둘리스 사천 원씩 보내드릴 거고요. 목대가 요 정도 돼요. 요 정도 되고 머리도 기본 삼 두 이상 되고요. 꽃대는 잘라서 잘라서 갈 거니까 꽃대는 너무 이렇게 나와 있으면 영양이 꽃으로 가면 아까워요. 이렇게 몸통으로 와야지 튼실해지죠. 에둘리스 사천 원씩 드릴게요. 당선입니다. 당선. 이 아이는 뿌리가 도라지처럼 굵어요. 묵은둥이에요. 오천 원씩 드려요. 이거 이 정도 사이즈면 다 만 원씩 판매하는데요. 오천 원씩 드릴게요. 꽃이 음, 이게 폈다 졌다 며칠 그렇게 하더라고요. 갈 때는 아마 이게 꽃이 오므려서 갈 수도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 요거는 심으실 때 살짝 올려서 심으셔도 돼요. 당선 오천 원이면 괜찮습니다. 가격 칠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오천 원이었습니다. 히안스라는 코노예요. 약간 얼굴이 조금씩 이렇게 보니까 미세하게 다르기는 한데요. 저는 코노가 어려워가지고 요거를 아주 디테일하게 모르겠더라고요. 일단 저희가 요거 밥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얼굴 제일 많은 아이부터 보내드려 볼게요. 만 원씩 드려 볼게요. 히안스인데요. 꽃이 이렇게 작게 피고 너무 귀여워요. 밥이 이런 아이는 어마어마하게 많답니다. 히안스 얼굴 많은 아이부터 만 원씩 드려 볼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지난 영상에 저희 명품 배합도도 올라가 있으니까 찬찬히 보시고 문자로 주문 주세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날 보내세요.